연예인들 식단에 꼭 들어가 있는 당근라페. 한번 만들어두면 샌드위치, 김밥, 또띠아, 심지어 와인 안주까지 다양하게 요리해 먹어요. 오늘은 그 라페를 활용한 1탄 요리 시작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신 제 영상 중에 조회수 11만이 넘은 그 당근라페 영상이 있거든요. 혹시 아직 안 보셨다면 꼭 봐주세요. 먼저 당근 한 개를 채칼로 썰어주세요. 볼에 담아 소금 한 꼬집을 넣어 20분 절입니다. 20분 후 당근 물기를 손으로 짜낸 후 whole grain 머스타드 2큰술, 알룰로스 2큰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3큰술, 발사믹 식초 3큰술, 소금 후추로 간을 하면서 버무려주세요. 살짝 드셔보시고 입맛에 따라 레몬즙이나 소금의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5일 정도 냉장 보관 가능해요. 이제 과카몰리를 만들 건데요. 아보카도를 손질해 줄게요. 과카몰리 만들 때는 냉동 아보카도를 써도 좋은데요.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여기에 당근 라페를 섞어줄게요. 레몬즙 한 큰술과 소금, 후추로 간을 한 다음 섞어주세요. 이제 아보카도를 으깨면서 여러가지 재료가 섞어서 깊은 맛이 나도록 잘 섞어보세요. 양파도 채 썰어서 넣어주세요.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게 비타민 A로 바뀌면서 몸에 쌓인 안 좋은 산소 같은 걸 없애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눈에도 좋고 피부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집에 있는 크래커에 크림치즈를 발라주세요. 크래커 없으시면 빵으로 해도 좋아요. 그 위에 만들어준 당근라페 과카몰리 올려주세요. 집에 상큼한 과일이 있으시면 위에 올려서 장식으로 마무리해 주셔도 좋아요. 그런데 저는 없으니까 그냥 토마토로 마무리할게요. 이 조합이 이렇게 잘 어울릴지 몰랐어요. 당근라페랑 과카몰리 그리고 크래커까지 진짜 계속 생각나는 맛이에요. 주말 간식이나 와인 안주로도 딱이죠. 손님 초대할 때도 이렇게 내놓으면 정말 센스 있어 보여요. 이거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에 공유도 살짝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선 당근라페 활용 요리 2탄으로 더 든든하고 따뜻한 건강한 메뉴 준비해볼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